안녕하세요, 다이다이 준다입니다. 아, 저 정말 오랫동안 갖고 싶었던 게 지금 생겼어요. 어, 그래서 아주 흥분한 마음으로 영상을 제작합니다. 바로 이거, 노란색 쇼핑 가방. 아, 예전부터 이게 생기면은 꼭 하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 아, 한국 사람들 가방 참 좋아하잖아. 저도 좋아하는데요. 이걸로 자전거 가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오늘 재밌는 제작에 사용될 재료들을 하나하나 꺼내보죠. 예, 가방천, 가방 안감, 넓적한 끈, 메쉬망, 뭐 그 외에 안에 들어갈 충전재, 그리고 끈도 필요하겠죠. 어, 가방에 참 재료가 많이 들어가요. 손도 많이 가지. 가스통을 이용해서 어, 밑판 사이즈를 재봅니다. 어, 사이즈 만들기가 귀찮으니까 집에 있는 걸로 만드는 거죠. 자, 이렇게 재단도 하고, 가위가 아주 잘 들어. 스티로폼도 잘라주고, 뭐 밑판, 안감 뭐 다 잘라줍니다. 따다! 드디어 완성! 한숨 자고 일어났더니 가방이 뚝딱 하고 완성됐습니다. 어, 이 가방이 뭐냐면은 핸들바 가방, 어, 푸드 파우치라고 하죠. 까까주머니. 자전거 탈 때 음식물들을 넣어 다니거나 과자 같은 거, 아니면은 뭐 핸드폰이나 여러 가지 소지품들을 넣기도 합니다. 그리고 라이딩 도중에 발생하는 어, 과자를 먹고 나오는 쓰레기나 어, 담배 피시는 분들은 뭐 담배나 담배 꽁초 이런 것들도 어, 이렇게 다 수납이 가능하죠. 이런 식으로 여기다 집어넣고, 그리고 여기에다 마지막으로 레고 패치를 붙여주면서 제가 하고자 했던 이 가방의 아이덴티티를 완성하고 강조했습니다. 뭐 집에 레고 패치쯤 한두 개쯤 다 굴러다니고 있잖아요. 여러분도 해보세요. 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어, 이 가방을 만듦으로써 저는 드디어 제가 만들고 있었던 삼총사를 완성하게 됐습니다. 자, 핸들바 가방, 그리고 이것도 푸드파우치, 까까주머니. 아, 삼총사가 완성됐어요. 아, 뿌듯하다. 너무 좋아. 바로 자전거에 달아보겠습니다. 프론트 가방은 이렇게 달리고, 까까주머니 드디어 세트로 완성됐습니다. 아, 아주 좋아. 이렇게 물건도 스프레이도 가지고 다니고, 헤어스타일은 소중하니까. 어떤가요? 자전거를 탈 때 더 편하고 어, 자전거 라이딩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이런 가방들, 집에서 놀고 있는 어, 쇼핑백이나 여러 가지 패브릭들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는 거 아주 재밌을 거예요. 어, 그리고 아까 얘기 안 했는데 이렇게 장거리 라이딩 때 물통을 이렇게 집어넣고 다니기도 합니다. 물통을 많이 쓰는 경우에. 아주 다용도야. 감사합니다. 다이다이 준다이였습니다. 예.